매, 매.
배고픈 양들이 풀을 찾아다녀요.
양들아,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. 엉, 엉.
영리한 개가 양들을 지켜줘요.
꽥꽥, 꽉꽉.
오리는 물놀이를 좋아해요.
꿀꿀꿀.
목보 돼지는 진흙놀이를 좋아해요.
꽥꽥, 꿀꿀.
좋아하는 건 달라도 사이좋은 친구예요. 고양이는 높은 데 올라가기 선수예요. 걸을 때는 살금살금 소리내지 않아요.
이야옹, 이야옹. 생쥐야, 어디 숨었니? 이야옹, 이야옹.
얼룩말들이 옹기종기 모여 풀을 뜯어요.
으렁.
동물의 왕 사자가 어슬렁거려요.
사자가 오기 전에 얼른 풀을 뜯자. 히잉, 히잉, 히잉.
숲속 재롱둥이 원숭이들은 나무 타기 선수예요.
깨깨, 곰아, 너도 나무에 올라와 봐.
끙. 곰은 나무 열매 먹기를 더 좋아한대요. 쿵, 쿵. 발소리를 울리며 코끼리가 나타났어요. 길쭉한 코로 냠냠 열매도 먹고 물도 마셔요. 뿌 큰 소리로 아기를 부르기도 하지요. 뿌, 뿌.